타임 가디언, 스토리 퀘스트를 반복하여 수행해 볼 수 있는 복습 학습. 베티아에는 사람들의 기억을 먹는 무시무시한 몬스터가 있어요. 이 몬스터로부터 우리 링커의 소중한 기억을 지키기 위해서는 타임 가디언을 수행해야 해요. 청크 헌팅과 스토리 퀘스트를 모두 마치면 타임 가디언을 수행하라고 메시지가 올 거예요. 링커스북을 펼치면 이렇게 흑백으로 된 기억의 조각들이 보여요. 이 그림들에 마우스를 대면 타임 가디언 버튼이 보일 거예요. 바로 클릭하면 기억을 지키는 타임 가디언을 시작할 수 있어요. 이제 스토리 퀘스트를 수행할 때의 기억으로 되돌아갈 거예요. 까맣게 가려진 말풍선이 보이죠? 몬스터가 방해하고 있어요. 게다가 제한 시간 안에 모든 기억을 되살려야 하죠. 하지만 디노가 옆에서 까만 구름을 후후 불면서 도와줄 거니까 걱정 마세요. 오른쪽 아래 서브타이틀 버튼을 켜면 캐릭터의 대사를 자막으로 볼 수 있어요. 정확하고 빠르게 말하면 보너스 타임도 얻게 된답니다. 타임 가디언을 성공하면 각종 보상이 주어져요. 더 빠르고 정확하게 타임 가디언을 끝낼수록 금메달을 얻을 확률도 점점 높아진답니다. 타임 가디언 라이트, 먹구름에 가려져 있지 않아서 타임 가디언보다 쉽게 연습 가능한 학습. 타임 가디언은 영단어가 먹구름에 가려져 있어요. 그런데 타임 가디언 라이트는 먹구름에 가려져 있지 않아요. 타임 가디언이 아직 어렵다면 타임 가디언 버튼 옆에 위치한 타임 가디언 라이트를 통해 연습 후 타임 가디언에 도전할 수 있어요. 타임 가디언 라이트는 연습 과정이라 메달이 지급되지 않아요. 트래블 리포트, 체험한 스토리에 대한 이해도 확인 및 다양한 쓰기 학습. 타임 가디언을 마치고 트래블 리포트를 작성하면서 스토리에 대한 이해도를 확인할 수 있어요. 전체 문장을 자세히 읽고 문장의 빈 부분을 완성해야 하는 학습이에요. 스토리를 이해하고 요약해서 쓰는 연습을 통해 영어 쓰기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어요. 작성한 내용이 틀리면 보상을 받을 수 없답니다.